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시험이 끝난 지 이틀 됐는데요. 제가 또 시험 기간에 영화를 보고 싶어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야밤에 심야 영화로 저 혼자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서 보는 영화가 또 낭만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이제 경희대학교 청운관입니다. 영화를 보러 가다 말고 청운관으로 온 이유 혹시 예상이 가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바로 여기에 따릉이 보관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따릉이를 타면 십 분 정도면 롯데시네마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자전거를 타고 청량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 오늘 저와 함께 할 따릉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저기 보시면 청량리 롯데 백화점이 있습니다. 롯데시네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방관 영화 보고 나왔는데 굉장히 슬픕니다. 저 안, 안 울었습니다. 저는 상당히 상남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소방관 영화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친구 중에 중앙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가 중앙대학교에서 밴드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 초대를 받아서 지금 밴드부 공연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홍대에서 한다고 해서 홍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친구에게 줄 꽃을 직접 골라서 샀습니다. 이제 공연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성수인데요. 사람이 많네요. 사람이 굉장히 많은 성수입니다.
아무도 없는 경희대학교 동의마당입니다. 이 넓은 공간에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제가 이래서 밤 산책을 자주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날이 추우니 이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보 디스플레이 학과 이십일 학번, 이십일 학번 친구들과 함께 졸업하는 친구들을 위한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드레스 코드는 레드이기 때문에 빨간색 옷을 입고 약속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빨리 오래. 빨리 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보세요. 어, 이거 소승이 언니랑 너, 너. 착용 같은 거예요? 아니면 뭔가 이제 메이크업이나 뭐 이런 데 쓰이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사용 도구? 그러니까 일단
잡았다! 잡았다!
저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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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잘 다들 아 그건 아닌데 어.
짝짝 쿵짝짝 쿵짝짝.
일단 안에 안에 박스 박스가 제일 메인이에요. 어.
잠시만, 일단 서비스가 있어요.
하나가 아니죠. 네. 인센스 맞습니다. 그것도 서비스입니다.
뭐야 뭐야?
어, 이 집 후하다. 이 집
네, 포함입니다. 네.
이게 필요하다.
뭐야, 편지야?
우와. 어?
어?
어 이거 이거야.
아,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그 성냥이야, 성냥.
아, 이따가 저걸로 좀 맞아.
어, 엽서다. 어, 어, 나 thank you.
여자친구한테 이제 쓰시면 돼요.
아, thank you, 나, 나 이거 필요했어.
엽서 좋아. 어, 이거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본 선물이 뭐야? 본 선물.
이렇게 이렇게 두는
이게 본 선물이 아니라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본 선물 나왔다. 본 선물 나왔다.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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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뭐야 뭐야? 귀여워 귀여워.
와,
뭔데 뭔데 뭔데? 캔들 캔들?
아, 내가 맡은 냄새 이거 아 인센스 냄새가 아니었구나.
어, 아,
자, 만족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죠?
만족도요? 십 점 만점에 십일 점이요.
초과 점수 주셨어요?
일 점입니다. 네.
어, 뭐야? 어, 뭐야?
캠퍼스 투어 끝.
마지막 끝났고요.
마지, 마지막 캠퍼스 끝났고요.
안녕.
안녕.
안녕. 이천이십사 캠퍼스 투어 안녕.
안녕. 내 마지막 캠퍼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은 희랑 날입니다.
오늘은 아무런 의미 없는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
아무런 의미가 없다뇨.
<laughs> 오늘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데요. 여러분 오늘 올해 잘 보내셨나요? 아니요. 만족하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일월 일일이라고 막 공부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하라고. 인간이 정해놓은 그 기준에 뭘 그렇게 맞추려고 하냐고. 네, 진짜였어.